아이고, 참 이곳은 아주, 에? 소백산 깊은 계곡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참 경관이 좋은 마을입니다. 이야, 산도 깊, 높고 산새 소리가 아주, 에? 정겹지 않습니까? 이산 저산에서 들려오는 산새 소리. 야, 누굴 부르는 소리일까? 에? 야, 참 감자밭이 <laughs> 크네. 야, 감자는 이제 곧, 예? 하지가 다가오면은, 야, 이 감자, 이 산속에서 길러진 감자는 아주 분이, 예? 분이 팍팍 하얀 분이 나옵니다. 분. 정말, 예? 맛있죠? 아주 그, 그리고 그 감자 벗겨서 옥수수하고 삶아서, 예? 멍석 위에서 먹는 감자 맛 참 좋습니다. 야, 여기 연못을 만들어 놨는데 이 연못은 물텀봉인가? 아, 고기들은 보이질 않습니다. 참 새소리가, 에? 사람들의 그 피곤에 지쳐있는, 에? 몸과 마음을 달래주는 아주, 예, 산새 소리도 참 정겹고 그렇습니다. 아, 아, 경치가 참 좋습니다. 이 산골에 사람들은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살지도 않는 것 같은데도 농사는 여기저기 다 짓고 계십니다. 아, 소백산의 산에서 불어난, 불어오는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 일로 오세요. 찍고.
아, 어르신이 계셔야 되는데. 아이고, 진밭 할아버지 댁을 찾아갑니다. 아이고, 아, <laughs> 여기 들어가는 마을, 에? 진밭 할아버지 댁 들어가는 곳인데, 아이고, 참 정겹지 않습니까? 아, 아까 저 아래 택시가 하나 지나갔는데, 또 저번에도 어, 그분 여기 모시다가 케어하시는 분이 단양에 장몽을 보러 갔다 오셨는데, 아, 오늘도, 오늘은 계셔야 하는데, 야, 계시나? 아이고, 빨리는, 아유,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예, 오늘 혼자 계세요?
오랜만이요. 예, 어머, 그저 왔다.
어디 가셨어요?
시세.
아, 집에 계셔?
예.
그 왜 땡볕에 계셔?
예?
왜 땡볕에 계신, 아, 빨리 여셔?
예.
아이고, <laughs> 아이고, 빨래를 여시네. 아이고, 아이고, 계셨어요, 집에?
예.
아이고, 오늘은 마침 집에 계시네. 빨래 하셨네, 빨래. 아이고. 왜, 왜, 못 일어나셔?
네?
뭐 힘이 들어요?
아이, 다리가 너무 아프네.
다리가 아파서?
예.
<laughs> 아, 세탁기 돌리셨구만.
예.
이야. 빨리 하려, 빨리, 빨리 하시는구만.
아예.
아이고. 야, 빨래. 야, 빨래 하시느라고 두 분이. 빨래 여시느라고. 아이고. 참.
예.
<laughs> 빨리 여세요, 빨리. 아이고, 일하시고. 빨리 일하셔, 빨리, 빨리. 빨리 여시고. 아이고. 자, 할머니는 아주 완전 뭐 숙달됐네, 숙달된. <laughs> 아이고.
같이 왔어요, 오늘은. 아이고, 빨래 여시느라고. 난 또 잘해. 아까 택시가 하나 지나가기에 그것도 저 아재가 여기 할머니 아재가 또 왔다 갔나 했더니 아니구만.
예.
다행이네.
아이, 안 왔어요.
예. 아니, 그 허리가 좀 불편하신가 봐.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다리가, 아, <laughs> 다리가 어떻게, 아, 빨리 어떻게 나으셔야 되는데, 아이고, 여기에도 이렇게.
예.
아, 이거 호박은 뭐 여전히 아주, 예, 잘 자라고 있네.
아이고, 아이고.
참, 요, 아이고, 민망해라. 팬티도 있고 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참. 이거 저기,
아이고.
오늘 저기, 영춘 장날이야. 영춘 장날이라 이게 뭐냐 하면 저기, 게,
예. <laughs> 먹이를 내가지고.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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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꽃게. 예, 꽃게 이따가 저 두 분이 찌개해서 저 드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 또, 다리가 그리 아프셔서 어떻게 해?
다리가 너무 아파요, 너무.
너무 아파요?
예.
아이고, 참, 다리가 너무 아프면 안 되는데. 아이고, 빨래 그래도 많이 하셨네. 어떻게 아침 일찍 일어나셨는가 봐.
예?
빨래를 금방 어떻게 다 하셨어. 야, 아이고.
<laughs> 세탁기에 돌리면 뭐.
아, <laughs> 물은 잘 나오는가 봐요.
예.
아, 물은 더 산의 수도에 아니면 여기 상수도야?
이 동네 수도래.
아, 그러니까 산에서 내려오는 저기 산에도 탱크 만들어 놓고.
예, 동네에서 탱크 저 아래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물을 공급해 주는구만.
예.
아이고, 참. <laughs> 이거 잠깐 들어가서 볼게요. 아이고, 여기 빨래터 좋네. 뭐 물이 요 안에까지 들어오네. 아이고, 여기 방에 여기 두 분이 여기서.
예.
아, 주방도 같이 있네, 이제는.
아니요.
따로 따로.
예.
방은 따로 있어요.
예.
아, 여기 옆에도 여기도 뭐 있고. 여기는 뭐야?
방, 방, 아니다, 그거는.
그건 창고야?
예.
아, 창고 한번 볼까요?
<laughs>
<laughs> 아, 다용도실이구만. 조그마한 다용도실이야. 아이고, 뭐 소쿠리도 있고 많이 있네.
뭐, 엄마 쓰던 거 전체 다 가, 갖다 놨 거야.
<laughs> 아, 이게 저기 할머니 엄마.
우리 친, 친정 엄마예요.
야,
우리 친정 엄마는
아,
백살이 하나가 안 자서 백살을 못 태웠어요. 구십, 구십아홉에 돌아가셨어요.
아, 그건 백수인데.
그 백수는 못 했잖아요.
아니, 아니, 백 살은 아니래도 구십구 세가 백수예요.
하나. 야,
예. 옛날 나이로 백수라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오래 사셨네.
우리 엄마, 친정엄마 오래 살았어요.
그러니까 친정엄마가 생각나니까 그, 그때 저 쓰시던 물건들을 아직도 놔두셨네.
친정엄마 거는 저도요, 여기 내가 안 내버리고 여기를 내가 쓰잖아요.
아, 아이, 또 그, 저기, 뭐야, 엄마가 저기 따님 생각해서 못 가는 거 아니야? 저거, 저기 어떻게 잘 해서 태워드리든지 이렇게 하시지 그랬어.
에이, 왜요?
아, 그래, 오래 두고 생각하시려고. 아이고, 굉장히 효녀시네. 예? 어머니가 생각나가지고 그, 그 쓰시던 물건을 하나도 못 버리고 여기에다가, 아이고, 요 창고하고 여기에다 다 엄마 쓰시던 걸 보관하고 계시네.
거기서
아이고, 참 대단하시네. 그리고 저쪽에 저번에 제가 왔을 때 저기 그, 저, 저 단지, 이 단지도 엄마가 쓰시, 쓰시던 건데 담궈놓은 고추장, 간장, 된장인데 이게 여기에다가 이 많은, 예? 고추장, 간장, 된장을 아직도 이 안에, 예?
내버리고 오장 짓고 된장 짓고 뭐.
아이고, 참나, 원. 예, 이쪽으로 오세요. 할아버지, 여기.
야, 그 오장 괜찮아요.
의자 시원한 데 앉아 계셔. 이따가 저기, 뭐야, 제가 저기, 게, 게 갖고 왔으니까 저 게찌개 해서 맛있게 드세요.
뭐야, 빨리.
<laughs> 게찌개. <laughs> 아이고, 게찌, 게찌개 이따가 어르신 해 드릴 거예요, 게. 그러면 그 맛있게 해서.
아, 담배 있어.
예? 담배? 아, 제가 담배를 안 피는데
난, 난 담배를 안 피우는데, 이 조금 앉았어.
담배가 생각나요?
이 조금 앉아.
아, 그러면은 제가 다음에 올 때는 먹는 거는 이제 그만 갖고 오고 담배 가져올게.
예,
아이고, 아, 담배를 피시는구나. 그럼 뭐, 열, 저기, 적적하시고 두 분이 계시니까.
예,
아, 그 담배를 누가 안 사다 줬네. 아, 담배를 제가 다음에는 올 때 담배 사갖고 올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뭐, 뭐, 무슨 담배?
예, 예,
담배 이름. 담배 이름이 있잖아요, 담배.
예.
어떤 담배?
아유,
아무거나. <laughs> 그래서, 아, 비싼 걸로.
비싼 걸 좋지 뭐.
예, 알았어요. 아이고, 다음에 올 땐 비싼 걸로 담배 사갖고 오셔야 되겠네. 사와야 되겠네. 야, 그 저기, 한여름이니까 예? 한여름이니까 담, 저, 뭐야, 빨래. 야, 빨래 하면 금방 마르잖아. 그죠, 요즘?
네.
아유, 빨래 하는 재미가 있어, 요즘 하면은.
아이고, 비가 와야 되는데.
<laughs> 아, 저, 할아버지 담배 피시네.
야, 그거 하고도 내가 돈을 조금 주면 그 담배를 가서 저 아래 가서 사서, 사서 피우는 거야.
아, 그럼 내가 저기, 다음에 올 때 담배 사가지고 올게.
막 야단을 할 수가 있는 거 아니야.
아이, 뭐, 이제 저기, 그, 뭐, 사시면 뭐, 좀 섭섭하지만은, 이런 말씀 드리면은, 뭐, 그래도 연세가 많으신데,
저희는, 저희는, 나는 팔십이고 저희는 팔십둘이고 그래.
아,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이제 사시다가, 에?
<laughs>
하는 게 낫지. 그, 뭐, 담배 안 핀다고 지금 뭐, 그죠? 예, 제가 저 담배, 다음에 올 때는 적적할 때, 그, 하시라고 제가 담배를, <laughs> 담배를 사갖고 와야 되겠네, 이제 보니까. <laughs> 아이고, 참, 빨래도 정겹게 해서 열어놨습니다. 예? 빨래. 야, 예? 빨래 건조기가 필요 없네. 그죠? 빨래 건조기가 필요 없어. 이 뭐, 저 더운, 아주 시원, 이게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데, 더운 데서 그냥 바람도 산바람이 부르니까, 담 빨래도 뭐 금방 마르겠네. 야, 여기에도 하여튼 뭐 두 분이 사는데 여기 여러 가지 뭐 방도 많고 집도 많고 여기.
그건 화장실이야.
아, 화장실이요?
야,
아, <laughs> 화장실. 이야.
저는 그, 그때 농사질 때 방티 산 게 전부 방티.
아, 방티.
방티가 아예 뭐.
야, 여 버섯도 요렇게 매달아 놓으시고. 버섯.
예?
요 버섯도 있네, 버섯. 언제적 호박우리인가? 버섯인가? 호박꽃인가?
네? 방티.
아, 버섯입니다.
<laughs> 곰잖아. 이거는
아, 말굽버섯, 영지버섯 여기 다 이렇게 보관하셨네.
그하고
야, 이거는 쑥대. 쑥대 머리. 자, 이 쑥대 이거 발, 발 매는 겁니다. 발. 노래도 있죠. 쑥대 머리 하는, 예, 쑥대. 야, <laughs> 쑥대 뭐 오늘에 그냥 금방 자라지 않습니까? 그거 요게 쓰실라고, 발 할 때 쓰실라고 보관하셨네. 아이고, 참. 버섯도 뭐 있고, 영지버섯도 있고, 말고 버섯도 있고, 다 그냥 보관하셨네. 아이고, 이건 뭐야? 교회 다니시나?
아니야.
우리는 절에,
아, 절에 다녀요.
야, 그건 책이지.
아, 수첩인데. 아, 여기 절이 많은데 절에 다니시는구나.
야, 우리는 절에.
아이고, 참. 야, 그래도 여기 거 아직도 뭐 잡숴?
아, 그냥 엄마 해준 것도 그냥 고향이 진짜 고향이다.
아, 그냥 있는데 쓰-, 저, 잡수진 않고.
왜 먹어요?
아, 먹어요.
야.
아이고, 엄마 생각하시면서.
<laughs>
아, 아이고, 참 대단하십니다. 야, 돌아가신, 예? 친정 어머니 생각하시면서 친정에 또 들어와서 사시고, 친정 어머니가 생활하시던 생활용품 그대로 남겨놓은 거는 저 창고 안에 보관하시고, 먹을거리 여기에다. 야, 참 대단한,
내 단지도 우리 엄마 거래.
예, 효심이 아주 대단하십니다.
<laughs> 진짜 엄마인데 뭐.
<laughs> 아, 돌아가신 뭐 어머니가 구십구 세면 백수에 돌아가셨는데, 아, 장수하셨네. 여기서 그러면 오랫동안 사시다 돌아가신 거네?
야, 저 아래.
저 아래.
네.
아, 보발 본동?
네.
이야, 참. 아이고, 이 형님은 뭐, 그럼 형님이네. 우리 저 위에 형이, 어, 지금 팔십칠 세, 팔십칠 세, 우리 형수가.
지가 먹어서 몰랐어. 뭐, 지금
어,
예.
팔십둘이래요.
예, 그러니까 내가 이제 할아버지라 그러지 않고 형님이라 그래야 돼. 예, 왜냐면은, 어이, 실제 우리 형들이 나이가 그리 많아요. 어, 그래 내가 저 집안의 막내라 그러는 거니까.
예.
아, 다음에는 이제 그 형님이라 그래야지 할아버지라고 그러면 안 되겠네. 아이고, 시-, 내가 신뢰를 했네. 우리 형수도 호-, 호랑이 뛰니까 팔십칠이네. 팔십칠.
오래 뛰어.
예. 호랑이 띠, 호랑이. 아이고, 참. 야, 여기, 그, 저기, 그 옛날 그 생활 하시던 모습들이 그대로 아직도, 예. 여긴 누가 있던데요?
네.
여기 누가 살았던데?
뭐야.
여기, 요 사랑방에?
그때 연탄 놓고 먹으는 거.
아니, 누가 살던데요?
네?
누가 잠자고 살던 방이야, 이거는.
그거, 이거 맨, 우리가 다 이거 한 집이잖아.
아니, 한 집인데, 여기에서 누가 뭐,
그 연탄 놓고 그랬어요.
아, 지금은 연탄이 있는데 옛날에 누가 사셨나고 궁금해서.
안 살았어요.
안 살았어.
네.
아, 그럼 광이네, 광.
이야, 아유, 여긴 소마국관인 것 같아, 보니까, 옛날에.
야, 옛날에는, 야, 살던 사람인데, 소, 손미기고 그래.
그죠? 예. 예, 맞아. 여기가 보니까 소마국관이야. 아이고. 그, 저기, 저 개는 이따가 저 저녁 때 두 분이 찌개 해서, 예, 게찌개 맛있죠? 예, 게찌개 맛있어. 게찌개 해서 드시고, 다음에 올 때는 내가 요 형님 저 적적하지 않으라고 담배, 아, 담배 뭐 사다 드려야지.
에이, 담배 뭔 담배.
음, 아니, 저기, 저, 뭐, 심심하시니까. <laughs> 야, 근데 여기 버섯이, 이거를 다 처분하시지 왜 그냥 이렇게 다 놔뒀어?
그 뭐해요?
이거 장에 가면 사잖아요, 이거.
아이고.
예, 이거, 야, 이거 비싼 거 여기 다 있네. 이거 저,
그래서 쫑쫑 쓸어가지고 어떤 사람은 때려 먹으라고.
예, 이게 좀 말고 버섯, 영지 버섯, 이 비싼 거 여기 다 매달려 있네.
그게, 그게 소난지에 있는 거래요.
예? 그래, 소나무 말고 신, 말고 버섯인데.
야,
아이고, 여기 뭐 부엉이 방구도 있고, 뭐, 아, 이거 복량인가?
공양이요.
이 복량이죠?
야,
복량이 이 정도면 몇십만 원 가는데.
<laughs>
아, 진짜예요? 아이고, 이거 맞네. 보물이 이제 보니까는, 에? <laughs> 자세히 보니까 여기 맞네. 야, 버섯이 벽에 주렁주렁, 돈이 <laughs> 벽에 그냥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아우, 이건 또 조그마한 건 뭔 버섯이야.
그거야, 뽕난거 버섯.
예. 뽕나무 버섯?
먹는 거 아니고 뽕난거에 버섯 달래는 게 있어요.
아, 이 상황 버섯 아니에요.
네?
상황. 야, 이거 방송하면 안 되는데.
예?
이거 방송하면 누가 이거 훔치러 오는데?
<laughs> 그까짓 건 뭐예요?
에? 야! <laughs> 아이고, 아닌데.
예, 그 커다란 거 가져가요. 저, 저, 넉번 저, 소난거, 소난거 버섯.
아, 말고 버섯.
야,
말고 버섯 못 건데.
소난거 버섯 저거.
아유, 아니, 근데, 이, 저기,
그건 만,
아니, 저기, 뭐야, 어르신이 이거, 저기, 이 가치를 대해서 잘 모르시는가 본데, 이게, 이게 저 뽕나무 상황은요, 이게 저 암 환자들이 먹으면 그냥 낫는다는 그거예요.
이거 큰 거 있잖아요.
요거 말고, 아, <laughs> 됐어요.
야, 그거 가져가세요.
아이고, 이야.
그거 딸이 먹어도 돼.
예, 예, 맞아요. 여, 아주 보물이 있었네.
<laughs>
아유, 참. 이거를 저쪽에도 있고, 근데 이거, 야, 이거 방송하면 혹시 또 이거 누가 훔치러 오면 안 되는데. 그 앉아 계세요, 두 분이.
누가 가져?
여기. 사진 좀 찍게, 거기 앉아 계셔. 야, 뭐, 못 보던 물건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아, 야, 난 이제 한 여기 지금 몇 번째 왔는데도 못 보던 전에는 눈을 크게 안 뜨고 봐서 그런지. 근데 지금 보물이 여기 각종 약, 약재하고, 야, 귀한 버섯이, 야, 이건데, 여기를 주, 주소를 가르쳐 줘.
누가, 그, 누가 가져가요, 뭐.
예?
누가 그걸 가져가요?
아, <laughs> 참, 아이고, 요, 그래도 두 분이 이렇게 저기 다정히 계시니까 손- 손잡고 계세요, 손잡고. <laughs> 아이고, 아무튼 저 반가웠고요. 다음에 며칠 있다가 또 제가 저 여기 영춘 장날, 장날 담배 사가지고 올게요. 예, 그때까지 건강히 잘 계세요. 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